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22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7시 41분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비가 왔고요. 날씨가 많이 그래도 풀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차에서 제가 마스크 쓰고 한 거는 이유가 있어서였는데, 지금도 마스크를 꼭 쓰고 일을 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일단 지금 이걸 먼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지금 저는 경기도 화성 쪽에 있거든요. 일단은 전파나 이게 말 그대로 이것도 엄연히 뭐라고 말씀드려야지, 전쟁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 좀 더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될 것 같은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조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좀 무딘 것 같다고 생각해야 되나? 나만 아니면 된다고 생각해야 되나? 좀 그런 게 너무 강한 것 같아요. 지금 난린데, 날린 게 이게 좀 손 자주 씻으시고 마스크 쓰시고 좀 자제해 주시고 이러시면은 확실히 줄어들었었는데, 지금도 솔직하게 좀 안 와닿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은, 지금 오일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어저께 이제 물어보신 분 때문에 이 영상을 찍는 건데, 그거나 이거나 뭐가 틀리냐 이거예요. 그거나 이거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그거나 이거나 뭐가 틀리냐 이거예요. 잘 생각해보세요. 공통점들이 많아요. 정말 공통점들이 많아요. 관심들이 일단 없어요. 그리고 시키는 대로만 해요. 근데 시키는 것도 제대로 안 해요. 자, 역사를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운전을 한 지는 20년이 넘고요. 정비를 한 지는요, 중2 때부터 정비를 했어요. 자, 그때 경유값이 얼마였냐? 300원대, 200원대였어요. 자, 그때 차가 뭐가 있었느냐? 91A 8기통, 그리고 제가 쌍용 트윈터보, 그리고 제가 그 스카니아 21.5톤 각 스카니아들. 예술이었죠. 첫째 주 일요일하고 둘째 주 일요일 쉬는데 24시간 돌아갔어요. 오일을 한 달에 한 번씩 교환했어요. 27리터, 26리터인가 들어갔어요. 거의 24리터 정도 들어갔어요. 엔진 오일량이 24에서 27 정도 들어갔어요. 원심 분리기 맨날 닦고 한 달에 한 번씩, 구리스는 2주에 한 번씩. 그래서 풀로 돌렸어요, 차들이. 그때도 한 50만, 60만 넘어간 차들 막 보링하고 그랬었어요, 제 기억 속에. 왜 이런 얘기를 해드리냐. 그 다음에 뭐 샀냐? 380. 2000년식 380을 샀습니다. 00. 아니죠, 99, 99, 2000년. 아닌가, 2000년 맞나? 맞을 거예요. 2000년식.
그때 스카니아를 샀는데 똑같은 아버님 친구분 차랑 차를 샀어요. 그래서 그분은 센터 규정대로, 나는 내가 정비하니까 공임이라도 아껴보려고 오일을 했는데, 내가 하니까 조금이라도 좋은 오일 넣어보자 해서 그때 뭘 프로피칼? 캐스트롤 쓰다가 프로피칼로 제가 좀 up 해갖고 아버지 나 이거 좀 좋은 거 쓸래요 해가지고 좋은 거 썼었어요. 내가 하니까. 그래서 운전 키로수가 그때 80만 됐을 때 일단 그 차가 같이 일했던 그 상대방 차가 79만인가 쯤에 헤드 가스켓에서 냉각수가 누유되더라고요. 근데 끌었죠. 나 좀 한가할 때 들어가서 까질렀는데 거의 완보링식이었어요. 라이너 몇 개 날라가고 스크래치 너무 많아갖고 날라가고, 하여간 주접이란 주접은 떨어서 그때 견적이 꽤 많이 나왔어요. 제 차는요, 딱 냉각수가 딱 누유되자마자 얼른 뛰어들어갔어요. 피스톤, 링고, 라이너 다 살렸어요. 가스켓만 교환했어요. 아, 오일이 진짜 중요하구나. 그때 첫 번째로 알았어요. 그리고 나서 HPI를 바꿨죠. 또 인젝터 다 교환하고 있으니까 차 내놨다 그러니까 집세가 와서 가져가시더라고요. 그래서 2005년 HPI 닭대가리를 다, 그건 또 420, 380 끄다 420 끄니까 힘도 힘이지만 retarder가 진짜 뭐 이건 진짜 380 갖고 브레이크 밀려갖고 진짜 짐 실었는데 브레이크가 밀려갖고 쭉 밀려갖고 신호등 가운데 서본 적 없으시죠? 크락션 울리면서 좌회전 반대편 옆에서 좌회전 차서 나오는데 크락션 울리면서 겨우 안 서니까 크락션 울리는 거예요. 그냥 쓱 하면서 서본 적 없으시죠? 제가 그래서 브레이크 되게 되게 민감한 거예요. 브레이크 쪽에서는 죽을 뻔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밀려갖고 진짜 제동이 안 돼서 내리막 저기서 저 멀리서부터 노란불 보고 브레이크 밟았는데 안 서는 거예요. 야, 진짜 그때는 막 삐쭉삐쭉 머리털 쓰고 막 진짜 와, 막 등골 오싹하고 막 그런 게 있었는데, 여하튼 약간 이야기가 샜는데 결론적으로는 오일이라는 걸요, 메이커 회사에서 지정하는 오일들이라는 게 우리는요 교육을 받은 대로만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도 외국 나가서 전혀 쓸 수가 없는 거예요. 똑같아요. 이 정비교육도요, 운전 이게 안에서만 이야기하고 안에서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외국 나갔다 오든 말든 정비 기술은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메카닉적인 건요, 귀 보는 거, 정비하는 속도 이런 걸 보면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 정비사들 쫓아오지를 못해요. 정말 빨라요. 정말 빠른 사람들은요, 와, 미션 올렸다 내렸다 뭐 하는데 보면은 남들은 다 뜯고 해도 그분은 딱딱딱딱 이렇게 해요. 진짜 그걸 보는 순간 와, 이래요. 진짜 이거라고 그래요. 뭐 진짜 빠르신 분들은 뭐 로치 박스 올리고 하는 거부터 해가지고 뭐 미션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것도 뭐 진짜 어마어마한 속도로 해요. 그만큼 기술력은 좋아요, 기술자들이. 그러나 중요한 거는 이 기본적인 베이스부터가 배우는 것부터가 운전자하고 정비사하고 딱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 메이커에서 얘기하는 교환 주기, 메이커에서 얘기하는 브랜드, 뭐 오일 등급, 내가 프로피카를 써왔을 때 실제로 눈으로 봤을 때 제가 가서 그 라이너 손상된 걸 제 눈으로 다 봤거든요. 그래서 제 거랑 비교를 해봤어요. 아, 오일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구나. 그래서 오일을 찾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오일 갖고 별의별 짓을 다 한 거예요. 다른 오일들하고 비교를 다 했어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걸 지금 몇 년째 찍고 있는데 이건 제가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유로6 좋다 그러는 거예요. 왜? 이거는 기계는 거짓말을 안 하거든요. 뭐, 메이커 회사에서 얘기하는 뭐, AS 기간에 뭐 어쩌고저쩌고 뭐 순정오일 뭐 프로그램 뭐 정말 센터에다가 AS 5년, 10년, 5년이든 10년이든 정말 가서 AS만 받을 거예요, 정말. 아, 지금 당장은 괜찮아요. 조금만 지나보세요. 정말 술, 담배를 하면서 건강식품 먹고 몸 관리 하시는 거하고 똑같아요. 전혀 소용이 없어요. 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조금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조금만 더. 아주 조금만 더. 외국은요, 아직도 각스카니아 각볼보들이 돌아다닐 수도 있어요. 잘 굴러다녀요. 왜 그럴까요? 조금만 깊게 생각해보세요. 걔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수입할 때, 아, 여기는 Made in Korea 좋아. 그러면은 Made in Korea에 들어가니까는 부속을 몇 개씩 빼. 야, 얘네들은 등급을 낮춰. 그럴까요? 귀찮지. 생산 라인 똑같은데? 근데 왜 우리나라에만 들어오면 메가리를 못 줄까요? 아이고, 우리가 너무 운전을 과적을 많이 해서 지금 운행 시간도 악조건이고 도로 상황도 악조건이고. 근데 5년이야. 수명이 차. 4, 5년이에요, 수명이. 그럼 걔네들은 20년이야. 어? 뭐지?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근데 걔네들은 그런 식이고 왜 우리는 이런 식일까요?
실리예요, 실리. 금전적인 실리보다는 미래를 본 신뢰예요. 실리. 그러니까 지금 당장을 보고 금액적인 거에 팍 떨어갖고 싼 거 싼 거 찾는 게 아니고, 그분들은 정말로 이거에 대한 타당성과 신뢰성과 이걸 했을 때의 생각을 다 해요. 그러니까 멀리 봐요. 그러니까 이놈의 나라는 오면은 무조건 로비야. 근데 걔네들은 그런 게 없어요. 로비 이런 거보단 신뢰예요. 무슨 신뢰? 그 제품에 대한 신뢰. 그게 없으면, 그게 무너지기 시작하면요, 걔네들은 안 해요. 그러니까 그게 당연히 고품질, 고퀄리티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고품질, 고퀄리티를 내기 위해서는요, 그만큼 돈이 들어가요. 퀄리티를 올리고 고퀄리티를 제품을 쓰고 했는데 싸게 받을 수 있어요? 그런 제조사가 있어요? 밑지면서 마이너스 치면서 하는 나라가 있을까요? 국산차를 보시고 우리는 이제 문짝을 열어보시라니까요. 사고 났을 때 그걸 보시라니까요. 백날 이야기하고 뭐 해도 소용없어요. 정말 보세요. 제가 유로6 나오면서 너무 좋았어요. 소음기 막 뒤에 수십 개 똥꼬냐 쳐막으면서 우와, 저 온도 와. 핸들 무겁다 하신 분 똑같아요. 원인 게 14톤이라고만 쓰셨지 차가 몇 년식인지는 안 쓰셨어요. 보세요. 이 영상 보시면 정말로 제 말대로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세요. 어디 새는 데 없는지, 압연체 빠졌는지, 어디 너클은 주저앉지 않았는지. 왜 그냐면 너클이 주저앉아도, kingpin knuckle bushing 이쪽이 주저앉아도 핸들이 무거워질 수 있어요. 그러나 너클 부싱이나 이런 게 유격이 없고 잘 돌아가고 그러면은 핸들 쪽에서 오일이 너무 오일이 그 열에 못 버텨서, 열이 못 버텨서 그 오일이 순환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걸 바꾸셔야죠, 오일을. 여하튼 오늘 말이 좀 길었는데요. 그러니까 설명을 어떻게 해드려요? 뭐 증거를 보여주면서 아 이게 성능이 어떻고 성능표 보여드리면서 이거 몇 프로짜리고 막 이 열을 보여주면서 아 막 이게 구워갖고 막 보여주면서 이거 막 흔들어갖고 막 그런 걸 보여드릴까요?
백문이 불여일견이에요. 지금 현재까지 쓰고 있는 유로 6들, 제 순정 오일 말고 제 오일 쓰시는 분들, 그분들하고 이야기하시는 게 제일 빨라요. 다 필요 없어요. 백문이 불여일견이고 말 그대로 말로 설명하는 건요, 말일 뿐이에요. 기계는 거짓말 안 해요. 성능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능으로. 오일, 이 오일을 넣었더니 이 오일이 너무 좋고, 저 오일 넣었더니 저 오일 성능이 있고, 뭐 어떤 오일이 나면, 이거 뭐 저기 뭐 뭐야, 뭐 이상한 거 기계에다가 눌러갖고, 이 오일은 마찰열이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무언가를 넣어서 바로 즉상에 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순정 오일 안 넣고 제 오일 쓰시는 분들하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 특히 제 차. 예전에 제가 가지고 있던 제 차. 7년이 넘었어요. 라바가스가 아직도 안 나와요. 매연 검사 맡아도 매연통 검사 제대로 통과해요. 미션 한 번도 발화시 안 했어요. 이거 어떻게 설명하실 거예요? 기아 한 번도 점검 안 했어요. 안 터봤어요. 지금도 기아 변속할 때 소리가 안 나요. 그거 어떻게 설명하실 거예요? 아, 뽑기를 잘해서? 현대차가? 난 저한테 무언가를 자료를 드려야 되고, 이 성능 뭐 이렇게 메카닉적인 거 막 해가지고 뭐, 메이커사에서 뭐, 저저저저 메이커사에서. 사장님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똥반치하고 안도리가 1리터 2만원짜리 오일 쓰다가 소비자들이 지랄 염병 털어갖고 11,000원짜리로 오일 내렸어요, 등급을. 그러니까 지금 시창 나는 거예요. 막 여기저기 막 고장나고, 그 2만원짜리 넣었을 때만 해도 콤프, 뭐 터빈 쪽에 이런 쪽 트러블이 없었어요. 지금은 왜요? 아주 개난리에 개난리. 메이커사 이야기를 듣고 병원 한 병원만 이야기 듣고 그 병원만 가시면요, 나아질 거예요, 나아질 거예요. 저 목 아파갖고요, 시술 받았어요. 화성 저기 발안에 있는 병원 가서 여기 목 시술 받았거든요. 죽을 뻔했어요, 첫 번째 받고. 그리고 와서 한 달 지나고 나서 또 갈라고 했더니 거기가 그런 병원이에요. 그래갖고 겁나서 못 갔어요, 애들 때문에. 그래서 너무 다시 또 목이 굳는 것 같아서 어제 가서 주사를 맞았어요. 한결 편해요. 미연에 방지를 하고 예방을 해야 되는데 이게 20년 동안 운전하면서 생긴 목 일자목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조금만, 정말 조금만 생각을 해 주십시오. 정말 조금만 깊게 생각을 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이 좀 많이 기는데요. 이거랑 똑같아요. 마스크 쓰세요. 정말 마스크 내 가족은 내가 지키는 거예요. 내 차는 내가 지키는 거예요. 내가 관리하는 거고. 메이커사 백날 이야기 듣고 해보세요. 맞는 이야기 있어요. 그러나 내 차는 내가 관리하는 거고 내가 내 건 내가 알아서 관리하는 거예요. 남 백날 여러 가지로 정보를 모으고 경험을 해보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제가 정말로 몇십 년 동안 경험해보고 느낀 거를 정비를 하면서 느끼고 지금도 정비를 하고 있지만은 운전자 마음도 20년 운전했어요. 이걸 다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가 관리하지 않는 이상은 운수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내 차 내가 사랑을 안 주면요, 정말 살아남기 힘듭니다. 지금 어제 영상 올리신 분 내일 영상, 오늘 저녁에 내일 영상 한번 더 올라갈 건데 그분이 끌던 메가 5돈이에요. 앨리스 미션이에요. 2년 동안 아무런 하자가 없이 끄셨어요. 돈 그래서 해가지고 요번에 만차 새 차 회사에서 뽑으라고 그래서 만차 새 거 가지고 온 거예요. 그리고 오일 싹 바꾸신 거예요. 좋으시대요. 안 써보고 말하지 마세요. 써보고 나서 느껴보세요. 여하튼 마스크는 꼭 하십시오. 안전운전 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